네, 반갑습니다. 아우레올입니다. 어, 오늘은 블루투스 이어폰 언박싱인데요. 어, 블루투스 이어폰 언박싱은 굉장히 오랜만이죠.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신모델입니다. 바로 젠하이저의 모멘텀 트루 와이어리스 쓰리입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모멘텀을 여러 개 쓰고 있어요. 모멘텀 헤드폰을 쓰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침대 옆에서 쓰고 있는 모멘텀 wireless 헤드폰 하나, 그리고 유선 헤드폰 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렇게 해서 모멘텀 헤드폰만 세 개인데 모멘텀 이어폰은 사실 처음입니다. 유선도 무선도 모멘텀 이어폰은 처음이에요. 뭐 어쩌다 보니까 젠하이저 이어폰을 이제서야 사게 됐는데 지금 배송받은 지 십 분밖에 안 된 택배가 십 분 전에 도착했거든요. 따끈따끈한 제품입니다. 어, 뭐 일단 개봉을 해보도록 하죠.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자, 개봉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우선 택배, 어, 택배 박스를 뜯어보니까 어, 이 제품 보증서 삼 년이라는, 삼 년이라는 시간을 제품 보증해주는 그 제품 보증서가 있었어요. 어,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삼 년이나 보증을 해준다는 건. 자, 우선 개봉을 해봅시다. 음, 여기 보시면 씨디 있죠? 씨를 제거해주고. 자, 드디어 개봉 박두. 짜란, 어허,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뭐 영어로 써있는데 뭐 못 알아듣겠어요. 음. 자, 요렇게 돼 있고 옆에 보시면 지원하는 코덱들이 있습니다. 뭐 아이피엑스 사 등급의 방수, 그리고 이거는 이제 블루투스 코덱이죠. 에이에이씨, 그리고 퀄컴, 어, 에이피티엑스, 퀄컴 에이피티엑스 Adaptive, 뭐 그런 걸 지원한다고 돼 있습니다. 음. 뭐 별로 중요한 건 아니고 저는 라이트 유저니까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굉장히 간단한 매뉴얼인 것 같아요. 보시면은 한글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한글이 적혀 있지 않아요. 어, 굉장히 친절하네요. 아, 자, 여기 보시면 구성품들, 음, 여기 충전 케이블, 음, 꺼내기 힘들게 만들어 놨고, 음, 어차피 안 쓸 거니까 그대로 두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가이드 역할을 하는 ear hook 같아요. 어, 요렇게, 어, ear hook가 들어있고, 이번 모델부터 ear hook가 들어갔다 하더라고요. 음, ear hook가 있고, 그리고 이거는 ear tip. 어, 어떻게 여는 거니? 오케이, 열렸다. ear tip은 요렇게, 음, 역시 실리콘 팁인데, 어? 실리콘 팁 안에 여기 보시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어, 스펀지 같은 게 들어있어요. 어, 필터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 이건 몰랐네요. 어, 그냥 단순히, 어, 실리콘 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음, 요렇게 안에 끝에 스펀지가 들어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일단 이건 옆에 두고, 음. 그렇습니다. 뭐 다른 건, 음, 어, 밑에도 또 매뉴얼이 들어있는데, 음, 역시나 뭐 다 영어로 돼 있고, 한글은 찾아볼 수, 아, 한글이 있네요. 음, 뭐 앱 다운로드해서 이렇게 한글이 <laughs> 포함되어 있어요. 뭐 어차피 안 읽을 거니까 패스하고, 밑에도 뭔가가 들어있는데, 음, 뭐 이건 각종 인증받은 뭐 그런 것 같고, 역시 중요치 않습니다. 중요한 건 본체죠. 중요한 건, 어, 근데 역시 굉장히 만듦새가 좋아요. 젠하이저답게. 어, 소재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패브릭 조. 그리고 이게 전 모델들은 일 세대나 이 세대 제품들은 케이스가 좀 컸거든요. 지금 이게 삼 세대 제품인데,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저는 블랙 색상을 주문했어요. 어, 사실 흰색을 사고 싶었지만 아직 요, 음, 젠하이저 트루 와이어리스 쓰리가, 음, 그 아직 화이트, 삼 세대 모델은 화이트가 아직 출시를 안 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블랙이랑 그래파이트 밖에 주문이 안 되는데, 제가 좀 주문이 늦어서 어쩔 수 없이, 어, 요 블랙 모델을 주문했습니다. 사실 블랙 이어폰은 절대 사지 않는 사람인데 어쩔 수가 없었어요. 일단 본체는 굉장히 가볍네요. 어, 디자인은 솔직히 이쁘지 않아요. 디자인은 별로고, ear hook가 이렇게 돼 있고, 음, 역시 자, 충전은 자석식으로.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음, 충전 케이블은 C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어, 일단 언박싱은 이렇게 해보고 사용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사용해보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들어보고 왔는데 어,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여기 포함된 기본 실리콘 팁이 저랑 안 맞아요. 일단 기본 장착된 건 M 사이즈거든요. M 사이즈로 제가 들은, 들었는데 소리가 어, 뭔가 젠하이저스럽지 않은 날카로운 소리가, 어, 날카로운 소리가 나고 묵직한 그 젠하이저 특유의 그 묵직한 느낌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소리가 막 새는 것 같고 핏감도 별로 안 좋았어요. 제가 뭐 폼 팁에 워낙 익숙하고 또 폼 팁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그래서 일단 팁을 이제, 어, M 사이즈 말고 이제 라지 사이즈, 라지 사이즈로 바꿔서 들어봤다가 아닌 것 같아서 여기 제가 폼 팁 굉장히 많거든요. 폼 팁 많아서 일단 요게 착용이 가능해서 제가 이제 끼워봤는데 소리가 확 달라져요. 어, 팁이 바뀌니까 소리가 확 달라지는데 확실히 듣기 좋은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지금 제가 이제 라지 사이즈, 엠 사이즈보다는 라지 사이즈가 좀 더 나아서 라지 사이즈를 꽂아 놓긴 했지만, 일단 현재 여기 기본 포함된 실리콘 팁으로는 사실 듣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어, 음질을 좀 평가하기도 힘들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일단은 폼 팁이 와야, 어, 폼 팁 주문해놨거든요. 이제 알리익스프레스에 이제 호환되는 걸로. 음, 왜냐하면 지금 여기 있는 팁이, 어, 들어가긴 해요. 어, 여기 꽂을 수는 있는데, 꽂을 수는 있는데 문제는 팁을 바꾸고 나면 이 케이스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잠깐 제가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자, 보세요. 지금 팁이 길이가 이렇거든요. 손바닥에 놓고 보여드릴게요. 팁 길이가 보이시죠? 자, 요렇게 어, 길이 차이가 나요. 지금 요게 이제
소는 사람이나 영장류 몸에.
오케이, <laughs> 죄송합니다. 아, 자, <clears throat> 요렇게 길이 차이가 나요. 길이 차이가 나는데 여기 이제 실리콘 팁, 아, 아, 실리콘 팁이 아니라 폼 팁, 폼 팁 길죠, 그죠? 길고 여기 기본 포함된 모멘텀에 포함된 여기 이제, 어, 실리콘 팁이에요. 실리콘 팁은 짧고 폼 팁은 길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걸 바꿔버리면 일단 들어가긴 들어가요. 사이즈가 호환이 되는데 이게 길어지니까 여기 케이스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충전 케이스에. 그래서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팁에는 꽂을 수가 없어요.
네. 설정된 홈.
왜 그럴까요? <laughs> 자꾸 작동을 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자, <clears throat> 어쨌거나 지금, 지금, 어, 제가 폼 팁으로 해보니까 확실히 듣기 좋은 소리가 납니다. 소리가 확 달라져요. 어, 그래서 일단 폼 팁을 들어야만 제대로 된 음질 평가가 가능할 것 같은데, 일단 좀 기분이 상해서 뭔가 제대로 평가를 하고 싶질 않아요. 일단 여기에 맞는 폼 팁이 도착을 하면 제가 이제 음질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 어, 좀 더 이제 생각을 정리해서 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음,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제가 이게 지금 이제 예약 구매로 샀는데 삼십오만 원 주고 샀거든요. 그러니까 젠하이저 치고는 신제품이 삼십오만 원이면 굉장히 싸게 나온 편입니다. 그래서, 어, 꽤 저렴한 가격에 사긴 했는데, 이제 예약 구매가 끝나고 배송이 시작됐는데 어제, 불과 어제 받은 지 한 시간 만에 매물로 파시는 분도 제가 봤거든요. 왜 저걸 팔지? 어, 리뷰, 유튜브 리뷰어들 출시하기 전에, 판매되기 이제 예약 구매하기 전에, 어, 리뷰했던 유튜버들에 의하면 음질이 굉장히 좋다고 들었는데 왜 저걸 한 시간 만에 방출을 할까? 그것도 헐값에 십만 원이나 싸게. 그런 생각을 했는데 들어보니까 좀 알 것 같아요. 음, 실리콘 팁으로 들으니까 소리가 정말 깡통 소리가 납니다. 아, 그래서 팁을 일단 바, 일단 이걸 사시는 분들은 저처럼 팁이 안 맞다면 팁을 일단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실리콘 팁이 됐든 아니면 다른 실리콘 팁이 됐든 어쨌거나 팁을 바꿔야만 뭔가 제대로 된 소리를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게 좀 아쉽고, 일단 뭐 다른 느낀 점 말씀드리면, 우선 여기 보시면 이제, 어, 배터리 충전할 때 불 들어오는 게 있는데, 이게 인디케이터로 뭐 여러 다 세 칸이라든가 다섯 칸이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충전 상태가 뭐 이제 어, 어느 정도 충전되는지 보여줄 수 있으면 좀 더 좋을 것 같고, 어, 일단 뭐 이어폰 디자인, 이건 뭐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디자인이 별로 예쁘지가 않아요. 그게 좀 아쉽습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아, 그렇고, 일단 케이스 디자인은 음, 젠하이저가 가장 음, 나은 것 같기도 해요. 음, 뭐 촉감도 그렇고, 촉감도 그렇고 재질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면을, 면에서 젠하이저의 이 모멘텀이 어, 케이스는 가장 잘 만드는 것 같고, 음, 그리고 이제 양쪽 터치로 컨트롤 하는데 이 터치 컨트롤이 굉장히 민감합니다. 어, 다른 뭐 제품들도 제가 많이 써봤지만 이렇게까지 터치 컨트롤이 민감한 제품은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 터치 민감도가 너무 민감해서 그게 좀 아쉽습니다. 어, 그래요. 아무튼. 어, 음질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고 거기에 대해서 전달해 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팁이 제가 맞지 않는 관계로 일단 팁이, 주문한 팁이 와야만 뭐라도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조금 아쉽네요. 음, 그냥 언박싱으로, <laughs> 언박싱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상 아우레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Sing that shit. Yeah.